아름답고 행복한 우리의 생활 속에는 평범하고 범상하게만 보아하던 일들이 새로운 의미로 안겨오는 그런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얼마 전 평양 대동강 수산물 식당에 대한 취재길에서였습니다.
우리 식당을 두고 손님들은 산물고기 식당 혹은 건축물이 독특한 그런 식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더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명당 자리에 자리를 잡은 인민봉사 기지라고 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식당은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이 명당 자리에 몸소 터전을 잡아주시고 형성안부터 또 자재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세심히 가르치심을 주셔서 일도 세워주신 인민봉사 기지입니다. 2018년 6월 인민들도 단잠해둔 그 깊은 밤 개업을 앞둔 우리 식당을 찾아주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이 1층 러대에도 나오셨습니다. 밤 깊도록 대동강반의 경치를 부감하시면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평양 대동강 수산물 식당의 자리가 정말 명당자리라고, 정말 위치가 좋다고 하시면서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명당자리. 그 어느 나라에 가보아도 명당자리는 일부 특권층들을 위한 유흥장이나 별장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 나라의 명당자리는 과연 어떤 곳인가? 출렁이는 저 푸른 물결과 함께 대동강이 전하는 사랑의 이야기들에 우리 마음 실어봅니다. 릉라도의 유원지를 건설하는 것은 우리 장군님의 숭고한 염원을 꽃피우기 위한 중요한 사업이라고 하시며 몸소 여러 차례나 불멸의 헌신과 로고의 자옥을 새겨주시고 그 이름도 친히 인민이라는 부름으로 지어주신 릉라인민유원지. 때로는 집무실에서, 때로는 건설 현장과 현지 지도의 길에서 무려 113건에 달하는 형성안을 한 장 한 장 보아주시며 풍치수려한 대동강 기슭의 명당자리에 종합적인 인민의 물놀이장도 우뚝 세워주시고 나라의 왕인 우리 아이들 그리고 노인들을 위하여 명당자리에 평양 애육원이며 육아원, 양로원을 세워주신 전설 같은 사랑의 이야기.
허나 이것이 어찌 여기 대동강반에만 깃든 사랑의 이야기라 하겠습니까? 위대한 어버이의 그 사랑에 또 받들려 내 나라의 명당자리들마다에 인민을 위한 보금자리, 문명의 별천지들이 펼쳐지고 있으니 우리 숭엄한 마음을 안고 떠올리는 하나의 화폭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깊은 심심산골이라고 꼽을 때 양덕맹산을 먼저 꼽는다고 합니다. 그처럼 양덕지구는 산세가 매우 험한 곳입니다. 하지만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양덕 온천지구에 우리 인민들을 위한 문화휴양지를 훌륭히 꾸릴 구상을 안으시고 그처럼 험한 길을 헤치시며 휴양지 건설 터전을 잡아주시기 위해 현지지도의 길을 이어가셨습니다. 원종리 일대의 용출구들과 주변 지형을 여해하시기 위해 험한 산발들과 가파로운 영길을 오르내리시기를 그 몇 번. 그이께서 오랜 시간을 바치시며 1호 용출구를 찾으신 그때는 하늘에서 대줄기 같은 비가 억수로 쏟아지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온통 진창이어서 옷에 흙탕물이 발리고 신발이 다 젖어들었건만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온천이 솟구치는 광경을 바라보시며 이것은 아주 좋은 명당자리라고, 온천의 용출량도 많고 물온도도 높다고 하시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온천의 약효로 보나 용출량으로 보나 지대의 우월성으로 보나 이런 명당은 없다고, 오늘 비록 힘은 들었지만 종합온천요관을 꾸릴 자리를 끝내 확정하였다고 그리도 기뻐하시던 우리 어버이. 언제나 마음속 가장 소중한 곳에 인민이라는 이 부름을 새겨안으시고 산간벽천에 멀고 험한 그곳에도 인민을 위한 행복의 터전을 마련해 가시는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를 우러르며 우리 일꾼들이 새겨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던가? 그것은 인민이었습니다. 내 나라의 명당자리마다에서 인민들의 웃음소리 더욱 높이 울려가시려는 위대한 어버이의 숭고한 의지였습니다. 하기에 흙먼지 날리는 쑥섬을 찾으신 그날에도 일꾼들로부터 실내 축구 경기장이 건설된다는 보고를 들으신 우리의 총비서 동지. 자신께서는 위대한 수령님의 영도업적이 깃들어 있는 쑥섬에 온 나라 전체 인민들을 위한 거대한 과학기술 보급 거점을 꾸리기로 결심했다고 그토록 준절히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정녕 그이의 심원한 뜻에 또 받들리어 과학기술 전당은 짧은 기간에 일떠섰으니 바라볼수록 과학기술 전당은 우리 총비서 동지 천만 노고를 바치시어 명당자리에 마련해 주신 인민을 위한 문명의 제부였습니다. 어찌 그뿐이겠습니까? 서해포구의 명당자리에도 우리 인민들의 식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할 보물고를 일떠 세워주시고 풍치수려한 연풍호의 기슭에도 과학자들을 위한 세상에 없는 멋쟁이 휴양소를 마련해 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북방의 인민들에게 사철 신선한 남새를 보장해 주시기 위해 중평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어느 한 비행 구분대를 찾으신 그날에도 땅이 넓고 비옥하다고 대규모 온실농장을 건설하기에는 정말 명당자리라고 하시며 자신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어떻게 하면 함경북도 인민들에게 사철 신선한 남새를 보장해 주겠는가 한 데 대하여 많이 생각해 왔는데 이번에 여기에 현대적인 대규모 온실농장을 꾸릴 결심을 하였다고, 이것은 우리 인민을 위해 제일 하고 싶었던 일이라고 거듭 말씀하시던 우리의 어버이시였습니다. 진정 언제나 자신의 고생을 묻어 인민의 행복을 꽃피워 가시는 위민헌신의 자옥이 있어 내 나라의 명당자리들마다에서 인민의 웃음소리 더욱 높이 울려 퍼지고 있으니 명당자리. 정녕 이것은 위대한 어버이의 인민사랑의 세계가 응축되어 있는 행복의 보금자리, 만복의 터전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인민, 위대한 인민을 위해 멸사복무의 여정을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현명한 영도 아래 내 조국의 명당자리들마다에는 인민을 위한 제부들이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온 나라가 인민을 위한 명당자리로 전변되고 있습니다. 나날이 변모되는 내 조국의 모습을 체감하며 우리 인민은 격정 속에 긍지 높이 외치고 있습니다. 위대한 어버이를 높이 모시오. 이 나라의 명당자리는 언제나 인민을 위한 자리라고.